오래전 두 분에겐 꿈이 있었습니다. 산업으로 가난을 뿌리치고 젊은이들이 마음껏 공부하는 행복한 내일. 그 꿈을 향해 희망의 첫 씨앗을 심었습니다. 씨앗 하나가 큰 숲을 이루고 작은 빛이 모여 큰 빛을 이루듯 두 분의 뜻이 큰 빛이 되어 더 큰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갑니다. 1950년 10월 25일 정도 경영, 내실 경영의 본보기 태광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력이나마 언젠가는 우리 사회, 우리 민족, 우리 국가, 혹은 더 나아가서는 인류 사회의 복지를 위해서 우리가 이득을 한다. 내가 이 일한다는 것은 적어도 우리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고 있다. 우리 국가를 위해서 무언가 보탬이 되고 있다 하는 이런 자각을 가져야만 일하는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공동 창업주 일주 이임용 회장과 세화 이선애 이사장은 산업으로 국가를 일으키겠다는 신념 하나로 사업 보국, 부국강병을 새기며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언제도 물건은 A4. 남을 속이고 해서는 안 된다. 절대 정지해야 된다. 이것만 딱 머리에 시간에 요만치도 내가 어긋나게 각오를 못 하라대. 조금만 비틀 눈에 걸려서 안 되니까.
두 분이 키운 태광은 어느덧 아름다운 큰 숲을 이루며 대한민국 산업화의 큰 빛이 되었습니다. 이임용 회장과 이선애 이사장은 기업을 키우는 데 멈추지 않고 모두의 행복과 가치 실현에 앞장섰습니다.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인재의 소중함을 절감했던 두 분은 먼저 교육에 눈을 돌립니다. 나라의 희망은 교육에 있다는 소명의식으로 시작한 일주 세화학원. 교육은 나라의 미래를 여는 일이기에 두 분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사재를 털어 첫 삽을 떴습니다. 1977년 일주 세화학원 설립과 함께 개교한 세화여중, 세화여고, 세화고는 두 분의 전폭적인 지원과 사랑을 받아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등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두 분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일주 세화를 넘어 이 나라를 살릴 더 큰 인재를 키울 길은 없을까?
두 분은 1990년 태광 창립 40주년을 맞아 일주 학술문화재단 설립 계획을 밝혔습니다. 내실 경영과 정도 경영으로 기업을 이끌어온 것처럼 일주 학술문화재단 설립도 흔들리지 않는 신념 위에 굳건히 세워졌습니다. 평생을 이어온 나눔의 철학. 일주 학술문화재단은 두 분의 정신을 쫓아 아무런 조건 없이 오직 학생들의 성장만을 생각하며 나아갑니다. 일주 학술문화재단은 1990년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매년 해외 박사과정 학생들에게 어떠한 조건 없이 학위를 마칠 때까지 학비를 지원합니다. IMF 금융위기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환율이 급등했지만 장학금 지원은 소중한 약속이기에 단 1원의 예외도 없이 지급했습니다. 그 결과 일주 학술문화재단이 배출한 200명의 해외 박사 장학생들은 국내외 대학, 연구기관, 기업 등에서 핵심 인재로 성장하였습니다. 일주 학술문화재단은 모범이 되는 대학생도 국내 학사 장학생으로 선발, 매년 250명에게 등록금 전액과 멘토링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학금을 받은 대학생들은 두 분의 뜻을 따라 스스로 그룹홈 아이들을 위한 멘토링 지도를 하는 등 봉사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일주 학술문화재단은 젊은 수학자들을 위한 국제학술대회, 일주 수학학교 운영과 장애가족 교육지원 사업부터 다문화 가정을 위한 다문화 이중언어, 도서보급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지원도 펼치고 있습니다. 태광 창립 60주년, 일주 학술문화재단 설립 20주년을 맞아 또 다른 나눔을 실천합니다. 일주 선화갤러리를 개관, 국내외 작가 교류전은 물론 타 기관과 연계 기획전을 열고 있습니다. 일주 선화갤러리는 세화미술관으로 새 단장해 무료 전시, 교육, 공연을 진행하며 신진 작가와 전시 참여 작가의 창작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광화문의 상징, 해머링맨 작품을 통해 모두가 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국보급 한국서예법첩 15권을 발간하며 문화예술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태광이라는 큰 나무와 일주 세화학원, 일주 학술문화재단, 세화예술문화재단이라는 나눔과 사랑의 큰 숲은 오늘도 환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